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두 개의 전설 변신과 세 개의 전설 인형, 이동악세 다섯 개와 좋은 각인템, 파아 풀문양을 갖춘 뇌신 매물입니다. 많은 이동악세와 좋은 베이스를 바탕으로 스턴 내성 기대치가 매우 높은 매력이 담긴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팔백칠십육 번 매물 뇌신 매물입니다. 레벨은 팔십구 레벨에 이십일 점 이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열두 개, 하프 엘릭서는 천육백팔십오 개 중에 오백팔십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열두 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열두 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열두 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열두 포인트, 스턴 적중에 두 포인트, 스턴 내성에 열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서른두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일곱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리덕션에 일곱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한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준수한 능력치 엘릭과 부족함 없는 하프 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육 무관의 투구, 축 칠 이프리트의 창, 축복 옵션은 힘 일에 무기명중 이에 땅 속성 데미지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불속성 데미지 일에 속성 치명타 구 퍼센트입니다. 추고 데스 갑옷, 추고 데스 부츠, 육 강철 각반 각인, 추고 가디언의 망토 각인, 이 고대투사의 가더, 축구 돌장갑 각인, 축 애자 반지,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피통 증가 십, 물약 회복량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 일 투사의 목걸이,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피통 증가 십, 물약 회복률 일 퍼센트입니다. 축삼 아누비스 반지와 축 아누비스 반지, 방어 팔찌, 각인을 장착을 하고 있는데 전설 망토 한 개와 고인챔 파템을 각인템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팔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완력의 경갑, 육 지휘관의 휘장과 칠 검은빛 귀걸이, 추고 붉은빛 귀걸이, 쌍 팔 용사의 반지, 축사 방어 팔찌, 이 성장의 룬, 축삼 힘의 룬, 추고 수호의 인장, 칠 회복의 인장, 삼 활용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악세 다섯 개와 좋은 휘장, 좋은 악세들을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사십구만 개, 병코아 육십삼만 개, 인코를 사십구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구사우랍의 장갑은 비각인, 그리고 추가 악세로는 오 사냥꾼의 휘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호석 상자 세 개와 각종 충주 문서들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비각인 축복 부여주문서 여섯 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잡템들과 퓨얼릭스 아홉 개, 깡드다는 사백오십칠 개를 보유하고 있고 많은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오만 시간 충전석 스물네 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방어 팔찌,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백구십구, 근거리 명중이 이백이십칠, 근거리 치명타가 육십 퍼센트인데요. 현재 어떠한 이벤트 버프도 적용되지 않은 상태이며 보유한 변신을 변경만 해줘도 근댐 이백을 넘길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십칠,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오십삼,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사십, 스턴 적중은 사십칠 퍼센트, 스턴 내성은 칠십팔 퍼센트인데 지투와 배지를 장착을 하고 변신과 인형을 변경을 하면은 스턴 내성을 백십사 퍼센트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칠 퍼센트, 홀드 내성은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두 개, 드래곤 슬레이어와 철의 아툰, 좋은 전설 변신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 드래곤 슬레이어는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칠십육 개 중에 사십칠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중복은 두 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영변 각성이 여덟 개, 많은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은 백십칠 개 중에 백팔 개를 보유하고 있고 진데스 진다의 소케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육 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요. 전설 실패력은 십사 회, 영웅 실패력은 오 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세 개, 유니콘, 군터, 다크 하딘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군터 인형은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은 삼십일 개 중에 스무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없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발드, 뱀파이어, 커츠, 발키리, 에이르, 쿠거, 우그누스까지 총 여섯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삼십 개 중에 스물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실패력은 육 회, 영웅 실패력은 십삼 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사십일 퍼센트 등록률에 삼십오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여섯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없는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스물네 개, 근거리 명중이 열일곱 개, 물리 방어력이 스무 개, 피통 컬렉이 이천사백십오, 데미지 깡 reduction이 다섯 개가 등록이 되어 있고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일곱 시, 파아 문양이 열두 시, 풀 문양이고요. 자물쇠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마프로 문양은 열 시각이 한 칸 전, 사이아 문양이 일곱 시, 그랑카인 문양 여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일곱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이천삼백사십육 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아이스퀘이크, 파이널 붐, 쉴드 브레이크를 포함한 총 열일곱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총 열두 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까지 네 칸이 작업이 되어 있는데 남아있는 스턴 내성 구간만 작업을 해도 백이십일 퍼센트의 스턴 내성 세팅이 가능하고요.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까지 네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아홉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일곱 개의 전설 스킬 중 다섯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해 주셨는데 Thunder Armor Arcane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Lightning Attack Mystic을 일 레벨까지 강화를 시켜 두셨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Weapon Mastery, Thunder Guard, Thunder Vital이 삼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고 Static Field가 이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 본주님께서 이번 티제이의 전설 변신과 전설 인형 도전이 가능하며 이번 광전사 리부트 기간 때 신화 스킬 도전 이력을 남겼으며 같은 서버에 칠십팔 레벨, 칠십구 레벨 부캐가 있어서 곧 영변 네 장을 확보 가능하다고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는데요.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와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천 다이아를 합쳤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사십삼만 팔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십구만 오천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팔백오십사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팔백오십사만 원과 몸땡이 오백오십만 원을 합친 통으로 천사백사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전설 변신과 세 개의 전설 인형, 많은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근거리 컬렉 위주로 알차게 등록된 템컬 베이스와 파아 문양 풀, 주요 문양 일곱 시 이상의 훌륭한 문양 베이스와 기본적인 스킬들이 잘 갖춰져 있으며 좋은 성장판도 남아있는 수호성 베이스, 오전스, 파령스, 사냥하기에 부족함 없는 스킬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전설 스킬 중복과 최근 신화 스킬 실패 이력을 남겨놔서 다음 티제이 때 신화 스킬 두 번 도전으로 떡상의 기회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동악세 다섯 개와 파아 풀 문양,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쉽게 채울 수 있는 부분만 메꿔줘도 훨씬 더 단단하고 강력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금액 대비 많은 매력이 담긴 좋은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팔백칠십육 번 뇌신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